네, 안녕하세요. 오늘 도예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나뭇잎 모양의 접시를 만들어 볼게요. 나뭇잎 형태로 자르기도 할 거고요. 이렇게 선을 내주고 귀여운 캐릭터도 올려서 장식용으로도 쓰고, 그리고 음식을 담거나 무언가를 담는 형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준비물이 밀대, 흙, 그리고 판과 도구, 물과 스펀지를 준비해 주세요. 자, 오늘은 형태의 바닥판을 만드는 거를요, 밀대를 이용해서 만드는 건데요. 이 흙이 전체가 다 필요하지 않으니까 흙을 삼 등분으로 나눴을 때 두 개만 쓸 거예요. 그리고 한쪽은 예쁘게 잘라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흙을 둥글게 둥글게 뭉친 다음에 바닥에 놓고 밀대를 이용할 건데요. 너무 납작하게 밀면은 판에서 흙이 떨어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럴 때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을 먼저 깔아주고 시작하겠습니다. 비닐이 밀리지 않게 하려면은요, 바닥면에 살짝 스펀지로 물을 축인 다음에 비닐을 깔아주시면 비닐이 붙어서 밀리거나 떨어지지 않아요. 더 흙을 최대한 납작하게 손바닥으로 눌러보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형태가 잡혔다면 저희 밀대를 이용해서 여기 홈이 파여져 있고 여기 선이 있기 때문에 이 두께로 형태를 맞출 수가 있어요. 천천히 두 손을 이용해서 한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네, 어떤 친구들은 흙을 앞뒤로 앞뒤로 미루는데 우선은 진행 방향을 한쪽으로, 앞쪽으로만 밀어주고요. 다시 흙을 살짝 뒤집어서 가로로 놓고 역시 한쪽 방향으로만 손바닥을 이용해서 밀대를 밀어주세요.
여기 판의 두께만큼 흙이 납작하게 돼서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뭇잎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얘를 잘라줘야 되는데요. 자르기 전에 스펀지를 꾹 짜서 늘어난 흙을 천천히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뒷부분도 살짝 내려놓고 동일한 방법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흙을 펴주세요. 흙이 너무 파였거나 아니면은 금이가 있는 곳은요, 흙 조각을 이용해서 눌러서 문질러 주시고 역시 스펀지로 문질러주면은 금방 메꿔집니다. 자, 여러분 흙으로 만드는 작품은요, 조금씩 줄어드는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작게 만들지 말고요, 흙 펼친 만큼 그대로 큼지막하게 만드셔야지 나중에 사용하실, 사용하실 때 크기가 어색하거나 줄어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쓰고자 하는 사이즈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그림을 그려줍니다. 오늘 나뭇잎 모양 하기로 했기 때문에 나뭇잎 형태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나뭇잎도 디자인이 엄청 많지만요, 우리 친구들 약간 물방울 형태의 나뭇잎 만드시는 게 처음 하실 때는 편하실 거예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다양한 나뭇잎 형태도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하셨으면은요, 선을 긋고 도구를 이용해서 천천히 눌러가면서 모양을 잘라주세요. 한 번에 자르기 어렵기 때문에 자르고 걷어내고 또 조각을 내서 자르고 걷어내시는 게 하시기가 더 편할 거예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나뭇잎 형태의 모양을 먼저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살이 올라올 수 있도록 옆면을 만들어 줄 건데요. 옆면을 만드는 거는 자르고 남았던 흙을 다시 뭉친 다음에 길쭉한 가래떡처럼 만들어 줄 거예요. 손의 힘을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고 통통 두들겨서 안에 있는 공기를 좀 빼줄게요.
흙이 너무 딱딱하거나 건조해서 하시기 힘들면은요, 스펀지를 꼭 짜서 문지른 다음에 하시면은 더 잘 되는 거 아시죠? 자, 이때 물을 너무 많이 하면은 미끄럽고 지저분해져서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스펀지를 이용할 땐 꼭 짜서 천천히 빗질하듯이 바르신 다음에 해주셔야 돼요. 자, 이제부터 이 흙을 길쭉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안에서부터 밖으로 밀듯이, 다시 안에서부터 밖으로 밀듯이, 안에서부터 밖으로 밀듯이 손가락을 살살살 펴가면서 하면은요, 형태나 모양이 찌그러지지 않고 비슷한 두께로 점점점 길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어느 정도 형태가 됐다면은 사이즈가 맞는지 먼저 둘러볼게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요 위에다 부착을 할 건데 우리 도구 중에 이렇게 포크처럼 생긴 게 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기억나신지 모르겠는데 부착되는 면들은 이렇게 홈을 파주고 물을 발라줘야지 훨씬 더 잘 붙고 떨어지지가 않아요. 너무 진하게 하면은 파일 수 있으니까 살살살 홈을 파주고요. 그리고 우리 부착할 여기 가래떡 형태의 기다란 흙도 이렇게 홈을 파주세요. 자, 그리고 스펀지를 꼭 짜서 홈이 파인 끄트머리에 탄에도 물을 쳐주고 가래떡 형태의 기다란 타래에도 물을 발라줍니다. 살짝 끊어지지 않게 살짝 드신 다음에 이 홈이 난 부분을 서로 마주보게 꾹꾹꾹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이용해서 붙이면서 모양대로 흙을 붙여주세요. 자, 하고 남았으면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하고 모자르시면은 한 다음에 남은 타래로 옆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붕 떠있는 부분은 손끝이나 도구를 이용해서 두 개가 잘 연결될 수 있도록 눌러줍니다. 자, 이 다음에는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긴 도구로 살짝살짝 이렇게 눌러주세요. 바닥면과 옆면이 잘 붙을 수 있도록 톡톡톡톡 아니면은 손으로 눌러서, 자, 지금은 못생겨졌지만요, 나중에 얘를 이렇게 올려주면은 예쁜 나뭇잎 형태로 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또 앞면과 옆면을 우리 연결을 해줄 건데요. 자, 바깥 부분은요, 엄지손가락이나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밖으로, 아니, 위에서 밑으로, 아니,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이런 형식으로 쭉쭉쭉 올려주시고요. 바닥면과 옆면을 연결할 수 있도록 잘 돌려가면서 해주세요. 자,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저는 우리 친구들 보여주기 위해서 빨리 하고 있는데 꼼꼼하게 하지 않으면은 바닥면과 옆면이 벌어져서 무언가를 담을 때 새거나 형태가 찌그러져서 보기가 안 좋아요. 기왕 만드는 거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작업할 수 있도록 꼼꼼한 손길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자, 이번에는 요 안쪽도 한번 해볼게요. 안쪽은 위에서 밑으로, 벽면에서 바닥면으로 이렇게 약간 사선 형태로 내려가 볼게요. 직선으로 가면은 안에 홈이 파여서 형태가 안 이뻐질 수가 있거든요. 이거 역시 모양을 조금 조금씩 유지시키면서 너무 찌그러지지 않게만 해주시면 돼요. 우리 친구들도 힘이 너무 세서 하시다가 홈이 깊게 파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힘 조절하면서 좋아요. 자, 모양은 아까 제가 재단한 거랑은 조금 다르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 스펀지와 칼로 다듬으면 훨씬 예뻐져요. 우선은 스펀지를 꼭 짜서 안쪽 먼저 다듬어 줄게요. 자, 벽면과 바닥면 부착해서 손자국이 난 부분에 지금 제가 스펀지를 몇 번씩 문질러주고 있는데, 어, 보이시나요? 손자국이 점점점 없어지고 매끈해지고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바깥 부분도 스펀지를 꼭 짜서 이번엔 스펀지를 약간 세우면서 스펀지 벽면을 이용해서 옆으로 위로 올리면서 손자국을 지워주세요. 자, 안쪽 부분과 바깥쪽에 흙이 모인 부분이 있다면 이때 칼을 이용해서 잘라주고, 나뭇잎 안에는 잎맥이라는 게 있죠. 잎맥은, 어, 나뭇잎이 물을 마시거나 아니면은 영양분이 있을 때 구석구석까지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리고 잎맥이 있어야지 정말 나뭇잎 같기도 하고 조금 더, 어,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우리 칼을 이용을 해서 살짝 그어주실 때도 아주 살짝 그어주세요. 너무 깊게 그으면은요, 갈라지고 그 안에 점점점 벌어져서 구멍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아주 살짝. 자, 잎맥은요, 여기 한쪽에 있으면 반대편에는 살짝 위나 아래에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 있으면은 살짝 위나 아래, 그리고 방향이 한 곳에 있어요. 밑으로 처지는 경우도 있지만 방향을 한 곳으로 해야지 조금 더 통일감 있고 정말 잎맥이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 정도로 한번 해볼까요? 네, 정말 나뭇잎 같은 형태가 나왔습니다. 자, 나뭇잎에 있는 작은 애벌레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쓰고 남은 짜투리 흙들 있을 거예요. 짜투리 흙을 자, 애벌레 여섯 개 정도 동그라미를 만들어 볼게요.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친구들 동그라미 만드는 방법 알고 계시죠? 손바닥에 흙을 잠깐 놓고서요. 양쪽으로 돌리셔도 되고요. 바닥에 흙을 놓고서 손바닥으로 돌리셔도 동그라미가 완성이 돼요. 자, 지금 저는 동그라미 여섯 개가 있는, 어, 연결해서 애벌레를 만들어 볼게요. 자, 요렇게 붙이면은 지금은 붙지만 나중에 푹 하고 떨어져요. 잘 붙게 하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맞아요. 이 부착되는 분들이, 부분들에 홈을 꼭 파주시고 그 다음에 스펀지 꾹 톡톡톡 이렇게 연결, 연결. 자, 이렇게 여섯 개를 연결을 하면은요, 예쁜 애벌레 형태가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흙과 흙 사이에 너무 뭉쳐지고 있다면은요, 이렇게 칼로 형태를 만들어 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우리 애벌레의 눈, 코, 입을 표현하고 싶은 친구들도요, 역시 모양을 찍어서 아니면은 짜투리 흙으로 모양을 만들어서 눈이나 입부분 아니면은 표정을 만들어 주시면은 재밌는 형태가 나오겠죠? 짠! 우리 예쁜 애벌레가 사는 음, 나뭇잎이 됐어요. 실제로 애벌레를, 어, 나뭇잎에서 만나면은 반가워하는 친구도 있고 무서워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이 애벌레는 약간 귀엽고, 어, 깜찍한 형태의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런 데 위에 올라가도 귀여울 것 같고요. 아니면 접시 안쪽, 아니면 접시 바깥쪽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올라가는 형태로 잡으셔도 좋겠죠. 이거 역시 부착하실 때 그냥 탁 놓지 마시고요. 부착할 곳에 바닥면과 그리고 형태가 있는 곳에 스펀지 꾹 짜셔서 물기를 주셔야지 얘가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어요. 나중에 예쁜 접시 위에 애벌레가 없어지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께 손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더 좋겠어요.
네, 친구들 오늘 이렇게 나뭇잎 위에 애벌레까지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 오늘 계속되는 설명 속에서 우리 친구들한테 제가 강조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흙과 흙을 부착할 때는 꼭 홈을 파줘서 스펀지를 어떻게 하라고요? 네, 맞아요. 스펀지를 꾹 짜주셔야 돼요. 우리 친구들은 손이 작기 때문에 꾹 짜는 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두 손을 이용해서라도 스펀지를 꾹 짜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요렇게 가다가 주변에 물바다가 돼갖고 음, 작업하기도 힘들고 옷이 지저분해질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스펀지를 꾹 짜시고 어려우시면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주세요. 지저분하거나 뭔가를 부착하거나 정리할 때 우리 스펀지의 역할이 엄청 커요. 오늘은 이 스펀지 활용하는 방법 많이 배우셨으니까 다음 작업할 때도 꼭 잊지 말고 해주시고요. 네, 우리 친구들 작품 멋지게 나올 수 있도록 화이팅 하세요.